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토맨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국내를 넘어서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 걸그룹이자 셀러브리티 리사님의 사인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블랙핑크를 좋아하는 팬으로서 단순히 팬심으로 만들어 보는 것이기만큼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존의 리사님 사인을 보면 소문자 엘아이에스에이가 배열된 형태의 사인을 가지고 계세요. 사인이 네 글자밖에 안 되다 보니까 사인을 만드시는데 정말 고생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적은 획의 알파벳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사인이 단조로울 수 있거든요. 물론 지금 사인도 충분히 멋있고 예쁘지만 제가 이 단조로움을 조금만 탈피할 수 있는 새로운 사인을 지금부터 한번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하게 영문과 한글을 조합해서 사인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방법은 영문 L과 한글 모음 E, 그리고 또 영문 S와 한글 모음 A, 이 네 가지를 조합해서 사인을 만들어 보고자 할 거예요. 과정이 조금 어려우니만큼 몇 번 정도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L자, L자를 필기체로 그려진 후에 바로 한글 E를 그려줄 거예요. 그 다음에 S자로 넘어가서 한글 모음 R을 그려주고 마지막에 스타성을 뜻하는 별을 그려주고 또 태국과 한국에 대한 사랑을 뜻하는 하트를 그려주는 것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조금 더 빨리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처음에 필기체에 L을 그려주고 한글 모음 E에 이어서 S자, 한글 모음 아, 마지막에 별과 하트. 이 별과 하트는 기존에 리사님의 사인에 있던 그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포인트는 그대로 살리기 위해 노력했어요. 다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정말 마지막으로 이번엔 정말 사인한다고 생각하고 빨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사인을 물론 리사님께서 쓰실지 안 쓰실지는 사실 잘 모릅니다. 또 크게 기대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말 진심으로 팬으로서 뭔가 리사님을 생각하면서 사인을 만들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고, 혹시나 이 영상을 보게 되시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